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안녕하십니까, 문수빈 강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 캐디 양성 교육 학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어, 다섯 시까지 출근해야 돼서 마음이 바쁘네요. 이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어, 여러분들하고 수업을 하고 빨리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근해서, 어, 새벽 두 시에 마치거든요. 어, 어, 열심히 열심히 또, 어, 경남은행의 칠월 달과 십일월 달에 서비스 교육, 리더십 교육을 하기 위해서 또, 어, 또 주-, 강의 준비를 해야 돼서 마음은 바쁘고 <laughs> 할 일은 많고 <laughs> 체력은 안 따라주고 <laughs> 아, 그렇네요. 그래도, 아, 열심히 준비해서 살아가는 경남은행을 위해서, 어, 몸 바쳐 일하겠습니다. 팔십 살까지. <laughs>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티, teeing ground, 어, 그리고 오비 지역, 그리고 페어웨이와 러프, 그린과 홀, 어, 그리고 워터 해저드, 어, 그리고 타수를 부르는 명칭, 마운드와 버티컬 해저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따라오지 못하더라도, 어, 계속 리바이브를 해서 듣는다면, 어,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어, 컨트리의 경기 보조원으로서 훌륭한, 어, 보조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어, 그래서, 어, 또 자식들도 공부시키고 또 내 꿈을 향해서 세계 일주도 하고, 어, 어, 또 열심히 돈 모아서 레스토, 레스토랑도 하고, 어, 또, 어, 베이커리 집, 어, 그런 것도 하고 자기 꿈이 많잖아요. 그죠? 자기 꿈을 위해서, 어, 한 발 한 발 나서다 보면 언젠가는, 어, 십 년, 이십 년 쌓이다 보면은, 어, 다 되는 거니까 자신을 믿고, 어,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어, 죄송합니다. <laughs> 네 시 반 알람을 해놔가지고 알람 지운다고 죄송합니다. 다섯 시까지 출근해야 돼서 <laughs> 또 수빈이가 어중거리면 또 늦을 수 있거든요. 어, teeing ground. Teeing ground란 홀에서 제일 타를 치는 장소, 출발점을 말한다. Teeing ground의, teeing ground는 페어웨이보다 쏙 높게 솟아있고 teeing ground에서 티살, 티샷을 하는 범위는 티마크, 티마크를 연결하는 가상의 선을 기준으로 뒤에 두 클럽 길이 이내의 직사각형 구역이다. Teeing ground는 거리별로 백티, regular tee, 레이, ladies tee 세 가지인데 백티는 클럽 경기나 프로 골프의 토너먼트 등에 사용되고 regular tee는 일반 남성들이 사용한다. 또 ladies tee는 여성들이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비 지역, out of bounds. 오비란 out of bound 약칭으로 플레이가 금지되는 구역을 말한다. 이 지역은 페어웨이 양쪽 바깥쪽에 흰색 말뚝으로 표시되어 있다. 볼이 이곳에 들어간 경우 그 볼은 플레이할 수 없다. 바로 직전에 친 위치에서 일 벌타를 부여받고 다시 쳐야 한다. 특히 초보자들은 곧잘 오비 지역에 공을 많이 넣기 때문에 조심해서 치는 것이 좋다. 페어웨이와 러프. 홀 중앙의 잔디를 짧게 깎아 놓은 곳이 페어웨이다. 폭은 보통 삼십육에서 오십오 야드 정도다. 러프는 잔디를 조금 깎은 세미 러프와 풀이 많은 헤비 러프로 나눈다. 페어웨이란 항로, 통로라는 뜻으로 골프 용어로 쓰일 경우 장, 장애물 없는 안전한 길이라는 의미가 된다. 따라서 이 페어웨이를, 페어웨이로 공을 쳐 나가는 것이 좋다. 그 반대로 러프는 잔디가 길게 자라 있거나 풀이 무성하기 때문에 그곳으로 공이 들어가면 공을 치기 어려, 어려워서 조심해야 한다. 그린과 홀. 그린에서 홀에 공을 넣으면 그 홀의 경기는 끝난다. 그래서 가능하면 타수가 적게 홀에 넣어야 하고 도 골프 코스에는 한 홀에 그린이 두 개 있는 곳이 많다. 잔디의 종류에 따라 겨울용, 겨울용 그린과 여름용 그린, 그린이 있다. 그렇지만 경기에 쓰이는 것은 한 가지 그린이다. 또 그린에는 홀이 있는데 크기는 직경 사 점 삼오 인치 약 백팔 밀리미터에 깊이는 사 인치 약 백 밀리미터 이상이고 깃대의 높이는 이 점 일삼사 미터 칠 피트 이상이 되면 안 된다. 홀의 위치는 변경이 되어 깃발을 세워 그 위치를 표시한다. 벙커 종류를 살펴보자. 가드 벙커. 그린 주위에 있는 벙커로 그린을, 그린에 올리는데 실패한 공을 건져낼 수 있다. 크로스 벙커, 페어웨이를 가로지르듯 있는 벙커. 글라스 벙커, 풀로 뒤덮인 웅덩이를 말한다. 보통 러프로 취급한다. 사이드 벙커, 페어웨이와 평행으로 배치되어 있는 벙커로 좌우로 흐른 공을 잡아낼 수 있다. 코스 안에 있는 연못이나 강, 모래 등이 있는 장애물 지역을 해저드라고 한다. 그중 모래를 넣어둔 곳을 벙커라고 부른다. 벙커에는 가드, 크로스, 글라스, 사이드 벙커가 있다. 워터 해저드. 코스 안에 있는 강이나 연못 등의 장애물 지역을 워터 해저드라고 한다. 워터 해저드는 lateral water hazard라고 부르기도 한다. 레터럴은 옆의, 측면의 라는 뜻이지, 따라서 측면의 워터 해저드가 되는 것이야. 그래서 골프 용어로 병행 워터 해저드라고 부른다. 또 lateral water hazard의 안의 공에는 워터 해저드의 규칙을 적용할 수 없다. 타수를 부르는 명칭. 파쓰리, 파포, 파파이브 등 각 홀의 기준 타수를 파라고 한다. 파보다 적거나 많은 타수로 홀아웃 했을 때에, 했을 때에 따라 부르는 명칭이 있다. 마운드와 버티컬 해저드. 골프 코스에서는 나무들로 해저드에 속한다. 골프 코스가 평탄하다면 자칫 단조로울 수가 있으니까 일부러 마운드나 버티컬 해저드를 배치한다. 마운드는 흙을 파, 흙을 쌓아 페어웨이를 경사가 있게 만든 것이고, 버티컬 해저드는 입체 장애물, 즉 숲이나 나무를 말한다. 어, 많이 어렵죠? <laughs> 어, 근데 하다 보면은, 어, 아주 쉽게 느껴질 때가 있을 거거든요. 어, 처음에는 어렵고 두렵고, 어, 공포스럽지만, 어, 공포의 그 모래주머니를, 어, 뚫어놓고, 어, 시간이 가면서 그 두려움의, 어, 모래들이 다 흩어지고 나면 어느샌가 자신감에, 어, 가득 차 있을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문수빈 강사 역시도, 어, 경남은행 십오 년, 어, 그리고 쌍용자동차 영업 삼 년, 상가분양 영업 삼 년, 어, 또 컨트리에 십일 년 이렇게 근무하다가 또, 어, 제이의 인생 강사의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리고 작가로서 자서전 일 권도 썼고, 어, 이 권째 강사의 길, 세 권째 세계 일주, 어, 이렇게 또 책 두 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세계 일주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캐디 양성학교, 한창 캐디 양성학교를 또, 어, 유튜브에 설립해서 또, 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은 미약하지만 일 년 뒤가 되면, 어, 또 엄청난 캐디 보조원을, 어, 교육시킬 수 있는, 어, 또 기관을 만들어서 전국에 있는, 어, 골프장의 캐디를, 어, 양성해서 배치할 수 있는, 어, 또 그런 기회가 주어지니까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다 길이 열리거든요. 어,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어서 이룩하는 것이 아니라, 어, 어떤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 어떤 시점이 와서 이것을 해야 돼 라고 마음이 시키는 것이 생기면, 어, 그것을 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준비되지 않아도 하다 보면 어, 해나가면서 백 퍼센트를 채워가는 거니까, 어, 하면서, 어, 생각하는 우리가 됩시다. <laughs> 이상 한창, 어, 캐디 양성교육학교에 와주신, 어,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어, 이상 문수빈 강사였습니다. 안녕.